여기는 안 심었지?
덥다 더워. 차 개시합니다.
충전은 했어요?
네, 충전해놨어요.
오, 웬일?
오늘 아침에 해놨죠.
아하. 여기 아마 뭐 특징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이거 보내주신 건데 업체에서 좀 어필하고 싶은 부분이거든요.
네.
한번 읽어주세요, 쭉.
자, 이거는 모델명은 XF. 이게 모델명도 가르쳐 드릴까요?
아, 자막으로 쓸게요.
아, 모델명 그겁니다. 자막으로 <laughs> 나갈 거예요. 특 장점이 있어요. 제가 어제 사양은 잘 몰랐잖아요. 근데 써봤는데 압이 되게 세다고 느꼈거든요. 근데 여기 써있는 게 배터리 용량이 출시 제품보다 많다. 그러니까 배터리가 오래 간다는 거겠죠, 아마도. 그러니까 제가 압이 높다 그랬잖아요. 확실히 압이 높네요. 다른 제품들이 5.5면은 얘는 7.7. 그리고 분무 가능량은 15통 가능. 아, 한 번 충전했을 때 15통을 쓸 수 있다는 거고, 여기 써있는 게 압력이 7.7바여가지고 직접 이렇게 분사할 때 수평 7, 수직 3m로.
네.
이걸로 그럼 인산가리 쳤으면 더 낫을 수도 있겠다.
예?
저 엄청 큰 거 갖고 왔었잖아요. 아니, 그게 더 압이 셌으려나? 그 80 하여튼.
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.
<laughs> 스위치랑 충전구가 방수형 제품이다. 여기 비닐 하나 씌워져 있잖아요.
아, 그렇군요.
다른 거는 비닐 씌워져 있는 거 못 봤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오늘 이걸로 뭐 할 거죠?
제초. 저번에 여기 제초제 뿌리려다가 실패했잖아요.
네. 그래요.
많은 질타로.
해줘야 돼요.
팥에 다 뿌릴 수가 있으니까. 날씨가 갑자기 엄청 덥다가 저녁이라 그런지 괜찮아요.
시원하지 않아요? 선선합니다.
고구마 밭에도 풀 깎으러 가야 되는데.
약쳐요, 거기서.
아, 거기 이제 약을 쳐서 잡을 수 없어요. 톱 갖고 가야 돼.
아, 물 색깔이 왜 그래요?
아, 이거요?
네.
물통에 흙이 좀 있었어요. 근데 어차피 거름망이 있기 때문에 불순물은 다 걸러져요.
아.
가동을 해보면, 이게 물이 막 새지?
보세요.
아, 이게 안 들어가.
똑바로 하시라고요, 지금. 아하.
이것도 미안합니다. 다른 바 고구마에 막 쳐버렸네. 뭐지, 이거?
좀 퍼지게 하셔야죠.
아, 이렇게.
아, 됐다, 됐다. 압이 좀 세긴 하네요.
근데 확실히 다른 거 쳐본 거랑 달라요.
음.
손에서 느낌이. 그냥 댕 이렇게 나가거든요. 얘는 이렇게 쫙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. 약을 안 갖고 와버렸네?
네?
이게 바스타랑 비슷한 건데
네.
어차피 고랑에 칠 거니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제가 원래 치려고 한 약은 놓고 와버렸네요.
아, 에? 에?
예. 괜찮아요. 똑같은 거예요. 성분이 똑같은 거예요. 성분이.
너무 파란색이네요, 완전 약이.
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? 약간 불량식품 맛이 날 것 같은. 얘는 발화 억제제. 좀 전에 낸 건 제초제였고
세 개나 넣어요? <laughs>
얘는 전착제. 이제 풀에 잘 붙어가지고 원래 농약에. 아마 약 넣고 물 넣어가지고 어느 정도 섞였을 거예요. 구독자분 저한테 뻥친 거예요.
뭐라고?
이거 X자로 매는 거라고. 그래서 X자로요? 근데 생각해보니까 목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뻥치지 말라 그랬더니 <laughs> 살짝 넘어갈 뻔했어요. 살짝.
다녀오세요. 뒤에 물 새는데?
약 섞는 겁니다. 응?
물 새는데?
어디서요? 위에서? 안 다쳤어요?
긴장됐어.
어쩐지 다리가 축축하더라니. 잘 다쳤는데요?
아니에요. 풀러봐요.
알았다. 나사가 제대로 안 물렸구나. 그럼 제가 맞은 건 농약이네요, 지금 몸에.
네. 이거 물 빨리 끼얹으세요.
어디요?
요거.
아, 뭐 등에 묻었는데 어떡해, 옷에.
어.
등이 젖었어요, 지금. 닦을 수... 그대로 갑니다. 깜짝아.
다녀오세요. 아, 제초제를 저렇게 친다고?
누가 제초제를 그렇게 맞으면서 쳐요?
저 안 맞았어요. 안 맞았어요.
아,
오, 깜짝이야. 새는데요, 계속?
거기 안에 고무링 잘 꼈어요?
왠지 괜찮을 것 같아요. 안 셉니다. 다시 출발.
아니 근데 지금 이러고 뿌리면 분명히 댓글로 뭐라고 하신다고요.
왜요?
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?
마스크? 마스크랑 반바지?
어?
옷 갈아입을 시간이 없었어요.
장갑도 없고 지금. 댓글로 이제 어마어마하게 잔소리를 하실 거라고요.
아, 이게
장화도 그런 장화를 신고 제초제 뿌려요, 세상에.
아니, 딸기하우스에서 일하다 와서 그래요.
우리 동네 이장님도 그렇게는 안 해.
아, 원래 제초제 할 때는 긴 장화랑 긴 바지 입는데 오늘 시간 여건상 안 돼가지고.
네, 근데요. 아하. 아, 여기다 뿌리지 마요. 자, 이제.
전동 분무기는 필수템인 것 같아요.
네.
한번 써보고
네. 자, 이제 가세요.
갈 거예요, 피디님?
네.
협찬 감사합니다. 더 많은 협찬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